예, 코원, 코원 오토캡슐 블랙박스를 알아보겠습니다. 예, 메모리 카드는 버바팀 엠엘씨 카드고요. 육십사 기가입니다. 카드를 꼽으실 때에는 바라보이는 면이 바깥으로, 바깥으로 향하게 꼽아주시면 됩니다. 꼽는 것은 제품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확실히 숙지를 하시고 꼽으시면 됩니다. 예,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꼽아주시고, 예, 옆에 있는 전원을 내리면은 켜집니다. 예, 부팅 시간이 어, 사용하던 건데 포맷으로 하게 되어 있네요.
포맷을 시작합니다.
예, 포맷을 눌러주시면은
오토캡슐을 다시 시작합니다.
예, 다시 시작한다는 멘트가 나오고요.
오토캡슐을 시작합니다.
예, 육십사 기가를 포맷하는데 그리 오랜 시간이 안, 안 걸리네요.
주행 녹화를 시작합니다.
예, 화면이 뜨면은 전방 화면하고 후면, 후방 화면이 동시에 뜹니다. 예, 이제 홈 버튼을 누르게 눌러보고요. 예, 실시간 영상, 실시간 영상은 이제 현재 보이는 화면을 이제 실시간으로 보게 되고요. 예, 파일 재생은
녹화를 중지합니다.
파일 재생할 때는 녹화가 중지되니까 잘 참고하시고요. 예, 방금 포맷을 시켰기 때문에 이제 다른 메모리 카드가 없을 겁니다. 예,
주행 녹화를 시작합니다.
예, 설정, 설정을 들어가 봅니다.
녹화를 중지합니다.
설정에서는 에이다스, 에이다스 차선 이탈 감지, 에이다스가, 에이다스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지피에스가 꼭 필요합니다. 예, 현재 이 지피에스는 예, 옆에 있는 친구 거를 좀 빌려다가 쓰는 거고요. 예, 에이다스 설정을 눌러보게 되면은 이제 차선 이탈 경보 사용할 것인지 끌 것인지, 예, 앞차 추돌 경보도 예, on off가 가능하고요.
예, 앞차 출발 알림 가능하고, 예, 보통 민감도, 보통 둔감, 예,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알림음 설정도 이제 크게 할, 끌 것인지 켤 것인지 하고요. 네, 에이다스 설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오토 캡슐 설정하고 해보겠습니다. 예, 충격 민감도 보통 민감 바이크 모드 해가지고 둔감도 되어 있고요. 예, 충격 민감도도 보통, 모션 인식 감식도 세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예, 보통으로 놓고, 배터리 차단 전압, 차단 전압은 보통 여름철에는 뭐 십일 점 몇 볼트까지 되는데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네요. 십일 점 팔 볼트, 이십삼 점 육 볼트. 대형 차량에서 쓸 때는 이렇게 되는 거고요. 소형 차량일 때는 십일 점 팔 볼트. 운행 시간이 적다 싶으면은 이거를 십이 볼트 정도로 해 놓으시면은 될 겁니다. 예, 배터리 차단 시간. 저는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 수명이 다 될까지 그냥 쭉쭉 빨아 쓴다 했을 때는 사용 안 함으로 해 놓으시고, 주행 시간이 이제 배터리 차단 전압도 이, 못 믿겠다, 이중장치로 하게 되면은 이제 배터리 가동 시간이 여덟 시간 후에, 열두 시간 후에 차단되는 거, 차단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Super Night Vision은 말 그대로 밤에 나이트 비전을 사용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물어보는 거고요. 주차 녹화 설정, 요것도 주차 타임랩스를 사용하게 될 것인지, 주차 녹화, 타임랩스, 타임랩스란 파일량을 줄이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고요. 보통 모션 감지든 뭐든 일 분 이내 저장이 되는데, 타임랩스란 삼십 분짜리를 삼십 분에 걸린 것을 일, 이 초 그 타임랩스를 압축시키는 기능입니다. 예, 주차 녹화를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물어보는 겁니다. 예, 주차 녹화 on off. 예, 주차 녹화도 안 하고 싶다 그러면은 예, 저장 공, 저장 공간이 변경되고요. 예, 주차 공간이 다 돼 있으니까 다시 포맷 시켜야 되는데, 항상 중요한 영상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포맷을 시켜야 됩니다.
예, 오토 캡슐 설정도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설정, 이제 엘시디 화면에 보면은 일 분 후 꺼짐, 삼 분 후 꺼짐, 오 분 후 꺼짐, 항상 켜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항상 켜짐을 해 놓은 상태에서도 화면 터치를 하게 되면은 꺼집니다. 예, 뭐 그게 귀찮다 그러면은 시동 걸고 한 일 분 있다가 일 분 후에 꺼지게 하고 싶다, 뭐 삼 분 후에 꺼지게 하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요. 예, 시간 설정은 말 그대로 현재 시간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예, 이전 단계로 돌아가서 오토 캡슐 정보는 이제 최신 버전을 음, 나타내고요. 터치 보정, 이제 엘시디 화면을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예, 터치를 해 보면은 됩니다. 음, 터치 값을 적용하면 되고요. 설정 초기화, 설정 초기화하는 것은 본 공장에서 처음 출시할 때, 처음 출시할 때 그 상태로 복귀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에이다스는 됐고 시스템 설정도 됐고요. 오디오 설정, 음성 녹음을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예, 운행을 하다 보면은 긴급사항이 발생할 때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사생활 보호를 이유로 음성 녹음을 꺼놓고 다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저는 추천을 하는 것은 음성 녹음을 켜놓는 것을 추천합니다. 예, 볼륨 크기, 요거는 최고로 올려놔도 좀 소리가 좀 작다고 느껴집니다. 예, 조금 작은 느낌이 들고요. 음성 안내, 모든 시스템 내용을 음성으로 알려주는 건데 여기서 귀찮다 할 때는 꺼 놓으시면 되고, 예, 보통 켜 놓으셔도 그렇게 크게 지장은 없을 겁니다. 예, 메모리 카드 포맷, 항상 중요한 영상이 있을 때는 백업을 해 놓으시면 되고요. 어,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포맷을 시키면은 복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메모리 카드를 이제 포맷하면 누르면은 포맷이 되는 거고, 포맷 취소를 하는 거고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주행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에 수동 녹화. 수동 녹화란 현재 긴급하다, 긴급할 때는 메모리 포맷을 덮어쓰기로 지워질 수 있을 경우, 아니면은 메모리를 금방 찾고 싶다 할 때는 수동 녹화를 누르게 되면은 따로 메모리가 저장이 됩니다.
예, 저장 시간이 끝나면은 램프가 바뀌게 되죠. 예, 이, 예, 이 상태에서 버튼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전방만 나오죠. 이렇게 누르게 되면, 한번 누르게 되면 다시 후방 카메라가 나오고, 예, 후방 카메라는 지금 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하늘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예, 다시 누르게 되면은 꺼지게 되고, 이제 주행 상태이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뭐 일 분 있다가 삼 분 있다가 이렇게 꺼지게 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다시 한번 누르게 되면은 전방 후방 화면이 동시에 나오고요. 다시 한번 바탕화면을 누르게 되면 나오고, 예, 후방을 끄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되고, 예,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껐을 때 타 제품 마냥 시간이라든지 배터리 전압이라든지 그런 것을 좀 표시해 줬으면 어떨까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코원 오토캡슐 에이에프 쓰리 사용 설명을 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